신 예수 님, 저희가 당신 앞에 나와 싸웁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당신께 열어 드립니다. 당신 앞에서 저희의 모습 serce. 그대로를, 트려옵니다 기쁨, 아픔, 불안과 희망까지도 드려옵니다. 뿐만아니라 저희들의 온존재를 당신 앞에 드려옵니다. 당리께 드려옵니다. 이세상리 당신만이 가장 안전한 분이시기에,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안전함, 저희들의 가장 안전한 복음 자리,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 당신은 저희를 치유하실 수 있으신 분. 저희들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하느님, 저희들의 원을 경청하시는 하느님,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 주님, 저희의 이 모습 그대로 당신 앞에 나왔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의 단순함과 겸손함으로 이 비천한 양손을 당신께 드리며 저희들의 인생을 드려옵니다. 당신으로부터 참 풍요를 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저희는 가지고 있기에 당신께서 주시는 그참확신 당신께서 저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것을 저희는 받을 수 있음을 알기에 이렇게 왔사옵니다. 중요한 것은 저희가 당신께 열려 있어야 한다는 것. 당신이야말로 저희들의 하느님이시며 구원자이심을, 또한 저희들의 의사이심을 그대로 인정하옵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당신께 열어드리며, 청하오니 당신을 향한 길을 방해하는 모든 방해물들을 없이 해주십시오. 이 시간, 진실한 마음으로 당신만을 찾게 해주시고, 당신께 기도하고 청하고 당신의 문을 두드리는 저희가 되도록 해주십시오. 주님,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님, 당신은 아시오니다 치유가 필요한 저이라는 것. 저희 안에는 불의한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잠재해 있옵니다그 결과. 저희는 의식적으로 저희들의 건강을 해치옵니다. 그것은 저희들의 육신과 영혼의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자주 죄를 지으면서 당신과 이웃과의 관계를 해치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이 자유롭게 살지 못하도록 편안하게 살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그 결과 자주 저희는 당신을 멀리하고 나옵니다. 기도할 시간이 없다 하고 미사에 참여할 시간이 없다 합니다. 당신 말씀을 위한 시간이 없다 합니다. 선한 일을 할 시간이 없는 저희들입니다. 자주 저희는 저희 자신만을 생각하고 저희 자신만을 위한 행동을 합니다. 그런 저희를 당신만이 치유할 수 있으십니다. 저희들의 모든 아픈 상처에 붕대를 매 주시고 무질서한 삶 때문에 생체 <목소리> 기가난그 상처를 치료해 주시고 그 아픈 곳을 낫게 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로지 당신 분이시옵니다. <목소리> 주님, 당신의 이름을 부르며 청합니다. 저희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저희들을 치유해 주십시오. 당신께 청합니다언자의 말씀처럼 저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시옵고 새로운 정신을 주시옵소서. 당신의 계명을 따라 살며 악을 버리고 저희를 방해하는 것들. 저희들 안에 불안을 조장하거나 두려움, 혼란을 조장하는 모든 것들을 끊어버리게 해 주십시오. 오로지 당신의 뒤만 따르게 해 주십시오. 순수하게 저희들의 마음의 순수함으로 당신만 따르게 해 주십시오. 주님, 당신만이 저희들의 존재의 깊이를 아시옵니다. 당신만이 저희들의 마음을 완벽히 아시옵니다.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무엇이 저희들의 인생을 당신께 드리는 데 방해되는지, 당신만이 아시옵니다. 당신과 함께 든든한 바위 위에 저희들의 인생을 사랑으로 평화로 건설하게 해주십시오. 저희를 아시는 주님, 저희들의 착한 목자이신 주님. 양들을 버리지 않고 그 양들을 돌보시는 목자이신 주님, 저희가 길을 잃었을 때 찾아 나서시는 목자이신 주님, 저희를 찾고 저희를 무등 태워 우리로 데리고 오시는 목자이신 주님, 당신의 자비를 청하옵니다. 지금 이 순간. 저희 모두를 향한 당신의 이름으로 이 자리에 모인 저희들을 향한 그 무한한 자비를 청하옵니다. 또한 저희들의 마음 안에 간직한 모든 이들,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모든 이들, 저희들에게 기도를 부탁한 모든 이들을 향한 무한한 자비를 청하옵니다. 주님, 무한한 자비를 청하오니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고 저희를

Neka sve vas, vaše obitelji i sve one za koje ste večeras molili, blagoslovi sve mogući Bog, Otac i Sin i Duh Sveti. Amen. Nastavit ćemo s našom molitvom, moleći slavna Otajstva Gospine Kronice.